잘 있는데 숫자 좀 뜯어가지고
배추가 지금 요렇게 매놨는데 아이고 속이 참 이쁘게 크고 있어요.
응, 가을에도
어떤 분들은 배추를 이렇게 매지 않고 여기 꼭꼭꼭꼭꼭 밟아준다고 하는데 속이 지금 막 차고 있어요.
아, 비밀번호 하나 만들고 이제
비밀번호 물어보자. 아니 꼬매야
아이고 무도,
그거는 엄마한테 얘기가 안 하기로 했다.
여기 무도 잘 자라고 있네요.
엄마 이제 응, 그래가지고 듣고 얘기했다.
물 돌려고.
물 참 너네 비밀번호 뭐라 냉장고 물 있나 맨날 못 먹고
아유, 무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 여기 냉이도 있습니다.
이거 배추 이거 뽑아가려고 우리 집 배추 있는 거 뽑아간대.
비밀번호 좀 살살.
진짜가 그렇지 뭐.
가을냉이도 있네. 아이고 배추, 무가 너무 잘 자라고 있다. 충분히 김장하고도 남겠습니다.
물 먹은다, 물 먹어.
물 좀 모드.